문제가 무엇인지 알다. 자기 문제도 몰라. 지금 자기 문제도. 온통 자기가 문제인데 남이 문제라는 거야. 오다 내려준 사람은 문제가 없어요. 하나님 앞에 여쭤봐서 내리는 거니까. 자기를 위해서 내리는 걸 거짓 선지자라고 그러는 거야, 본문에. 지금 연단받는 것도 억울한데 거짓 선지자들 갖고 지옥 가는 건 얼마나 억울해요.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문제가 무엇인지 알아야 이득을 알아요. 이익을 알면 엘리사를 찾아갔던 그 사모님처럼 얼른 대답을 해야 하네요. 그전 같으면 뭐 그릇을 불러다 따면 이렇게 따르면 기름이 나온대요? 막 그렇게 따졌지. 근데 지금은 따져요, 안 따져요? 안 따지지. 왜 안 따져요? 상담을 안 해주니까 이제. 금식해. 그러지 이제. 금식하고 노곤노곤하고만 와 그러지요. 그러면 금식 40일은 팔려가지요. 세상 부재 거들어다니는 사람이 우리 사정 봐줘요, 안 봐줘요? 안 봐주지요. 그 다음에 원인을 알다. 기회를 놓치지 않다. 이 시간에 기회를 놓치지 말길 바랍니다. 그래서 내가 뿌리가 건강해야 열매인 자식이 정상적으로 잘 성장한다는 것이죠.